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저희 이제 아모스님과 함께 저번 주에는 잃지 않으면서도 인플레이션을 헤징할 수 있는 이제 원자재 투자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요를 살펴봤는데, 이번 주 이 부에서는 이 원자재 투자의 장점과 위험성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투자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고 주요 기업들, 그리고 그 기업들에 대한 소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고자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제가 정했던 주제는 잃지 않는 원자재 투자라는 이 주제로 한번 좀 알아볼까 하고요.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할 내용들, 그 투자의 장점, 그리고 투자의 위험성, 투자 방법, 회사 소개, 그리고 결론 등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할 내용은 원자재 투자의 장점입니다. 이 원자재 투자를 할 때 어떤 것이 좋은지 사실 좀 궁금하기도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첫 번째로 알아볼 건 원자재 투자의 장점에 관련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인플레이션 헤지. 어, 인플레이션 헤지란 무엇이냐면 화폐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거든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주식이나 토지, 건물, 그리고 물가 연동채 등으로 구입하는 것을 말하는데, 인플레이션 상승하면 원자재 가격도 상승하기 때문에 헤지가 가능하다.
음, 음.
이 그림을 보시면 어, 이야기가 좀 편하시고요.
음. 네. 음, 음.
두 번째는 실물 자산 보유인데, 이게 인플레이션 헤지랑 비슷한 내용입니다. 뭐냐면 어, 부동산이나 어, 원자재나 혹은 금, 은 이런 것들을 실제로 보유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가능합니다. 이거, 이거 예시를 보시면 어, 어떤 분들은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계시고 부동산도 보유하고 계시고 주식도 보유하고 그리고 현물도 가지고 계신다. 여기서 말하는 원자재는 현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경제 성장과의 연관성. 이 원자재 투자는 경제 성장이 있을 때 원자재 수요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어, 이 말은 뭐냐면 어, 조금 경제가 성장할 때 보통 이 도시나 국가들은 건물을 세우거나 도로를 만들거나 이 기초 기반들을 세우거든요.
음. 음.
그때 사용되는 게 원자재입니다. 콘크리트나 철근 이런 것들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 수요가 증가해서 어, 원자재 가격도 올라간다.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개별 기업과 원자재 이렇게 했는데, 개별 기업, 그 예를 들면 IonQ가 될 수 있죠.
음. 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저희는 항상, 저도 아이온큐 주주지만 상장 폐지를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원자재는 가격 변동은 있을지언정 상장 폐지되지는 않아요.
어.
예를 들면 금이나 은은, 은을 가지고 있다고 치면 그게 가격 변- 변동은 늘 있지만 어, 실물 자산이 없어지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기업의 가치. 이게 저희 IonQ 같은 경우는 기업의 가치로 이 투자를 하지만 원자재는 원자재의 가치, 그러니까 희소성과 수요와 공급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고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IonQ 같은 경우는 로드맵대로 하고 있는지, 매출이 나오는지, 재무 상태는 어떤지 등을 저희가 판단해서 투자를 하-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원자재는 희소성과 수요와 공급 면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개별 기업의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가 됐을 때 저희 실생활에 큰 손실이 없어요. 아이온큐 망한다고 해서 저희가 현실에서 뭐 뭐가 어, 부족해지거나 뭐 갑자기 대란이 오거나 하지 않, 않죠.
음,
근데 원자재가 갑자기 없어지면, 어떤 한 종목이 아예 없어지게 되면 저희는 대혼란이 올 겁니다.
네네네. 음,
예를 들어서 석유가 없어지거나 천연 가스가 없어지거나 밀이 없어지거나 그러면 어 이거는 공황 정도가 아니라 그 식란이나 이렇게 대란이 올 수 있는, 그래서 실생활에서 꼭 필요합니다.
음, 음.
대체할 수가 없어요, 원자재는.
그래서 이런 면에서 좀 더 안전하고 지킬 수 있는 투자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원자재 투자의 위험성의 첫 번째로는 이 변동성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변동성은 이 원자재 투자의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어, 단점으로, 위험성으로도 다가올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어, 지정학적 사건.
음,
이것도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탁 터져서, 어, 밀 수출이 우크라이나가 딱 막혔, 막혔어요.
음,
그래서 밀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네.
이런, 이게 변동성이고, 기상 조건이나 시장 투기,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투자 심리라고 말을, 말을 하거든요.
음, 음,
이런 시장 투기도 요인으로 작용해서 변동성이 매우 클 수 있다.
음. 네.
어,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시장 요인인데, 글로벌 경제 상황, 무역 정책 및 기술 변화 등으로 어, 원자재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알아야 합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계절성은 농산물에 좀 국한돼일 수 있는데 계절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될 수 있어요.
음,
어, 예를 들면 오이 호박이 여름철에 나잖아요.
네네.
여름철에 살 때는 좀 싸게 먹을 수 있지만 겨울이나 봄 일때 먹으려고 하면 가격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계절성이라고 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는 규제 및 정치적 위험, 이것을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자원의 무기화입니다.
음,
여기 지정학적 긴장이 있죠. 여기는 지정학적 사건이었는데 여기는 지정학적 긴장이었습니다.
네네.
이것도 예를 들면 사우디아라비아랑 이란이 전쟁 긴장, 전쟁할 것처럼 긴장을 딱 하- 하니까 유가가 갑자기 막 솟- 솟았죠.
음, 네네.
그러니까 이 석유 수- 수출이 안 될 것이다라는 이 긴장감 때문에 유가가 오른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지정학적 긴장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정책 변화, 정부 규제 등이 있는데 이런 겁니다. 희토류, 제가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희토류인데 어, 중국이 독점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자원의 무기화를 시도하고 있다라고 어, 말하고 있지만 벌써 자원의 무기화를 했어요.
네.
언제 했냐면 이천팔 년에 전국 광산 자원 어, 규획이라는 정책을 통해서 자원의 무기화를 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희토류 종류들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는 바륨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바륨은 아이온큐 차세대 이 양자 컴퓨터부터 꾸준히 들어가는 원자인데 그런 것들도 중국에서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요 부분은 투자에 좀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네네. 음, 궁금한 거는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원자재가 덜 위험한데 이런 위험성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좀 투자의 메리트가 있는 건가요?
네네. 메리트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건데 어, 저희가 아이온큐에 투자하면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데 원자재를 투자하게 되면 원자재는 아예 쓸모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 가치가 남아 있으면 언젠가는 오를 수 있고, 그러니까 영원히 되지는 않는다.
음, 음,
내가 투자한 금액이 오만 원이라면 오만 원은 영원히 되지는 않는다.
아,
떨어질 수는 있어도. 자, 원자재 투자의 방법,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리적 소유입니다. 금괴, 은화, 석유, 그 물리적 상품을 직접 구매해서 저장하는 방법으로 아주 옛날 방식이죠.
음, 네네.
요즘에는 불편하다고 해서 어, 사용을 잘 안 하는 이런 방법들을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티에프, 어, 반도체나 아이온큐도 마찬가지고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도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이런 이티에프 투자는 효과적이고 매력적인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원자재 이티에프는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피디비씨는 어, 투자 비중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사, 어, 산업용 금속 이십오, 농업이 십칠, 귀금속이 육 퍼센트로 에너지가 높고요.
음,
그리고 디비씨는 이 투자 비중이 에너지가 높고, 그 다음에 농업, 그리고 사, 산업용 금속, 귀금속, 그리고 비씨아이는 에너지가 삼십삼 점이고요. 이십팔, 귀금속, 그리고 산업금속 이렇게 하는데 이 비씨아이가 좀 재밌었던 게 삼십삼 점 삼삼을 못 넘어요. 이 모든 투자 비중을 삼십삼 점 삼삼 아래로 해야, 어, 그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재밌었고요.
어,
그리고 지비지는 어, 에너지가 팔십사, 오십사, 농업, 그리고 산업용 금속, 가축, 귀금속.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어, 에너지 부분을 대규모 이티에프 에너지 비용을 투자 비중을 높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투자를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에너지 관련해서 좀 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주식 소유. 여기서 주, 말하는 주식 소유는 원자재를 우회해서 투자하는 방식이고요. 원자재 생산, 탐사, 그리고 처리와 관련된 회사에 투자하여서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원자재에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라 원자재를 처리하는 기업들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기업에 투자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물 및 옵션인데 상품에 대한 선물 및 옵션 거래를 할 수 있다. 다음으로는 회사 소개인데요. 석유 및 원유 회사는 간단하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스오엠, 그래서 다국적, 이 큰 세계적인 어, 석유가스 기업 중에 하나고 다국적 국제 프로그램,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시고요.
음,
쉐브론은 어, 석유, 천연가스, 석유화학, 그리고 에너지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노코 필립스는 석유, 가스, 생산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열 더치 쉘은 국제적 활동을 하는 에너지 회사, 석유, 천연가스, 바이오 연료 이런 업무들을 하고 있고, 슐럼버제는 세계적인 석유 서비스 기업, 그리고 탐사, 생산, 자료 분석 등에 특화되어 있고, 이오지 리소시스는 미국의 독립석유 및 가스 회사 중에 하나고 아주 규모가 큰 국내 에너지 자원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음,
바이오니 내추럴 리소스는 석유 및 가스 탐사 그리고 생산 분야에서 활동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큰 회사들로만 모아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다음으로는 농산물 원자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합니다. 요거는 밀, 잡곡, 대두, 그리고 대두 관련된 제품들을 쭉 모아놓고 수요하고 가격 등을 쭉 분-, 분석한 거예요. 여기까지가 분석이고요. 여기는 이제 미래를 예측한 건데 이천이십 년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했고요. 앞으로 미래에도 우상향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냐면 다음 그림을 보시죠. 세계 곡물 생산량과 소비량, 재고율 변화 추이를 이렇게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이천 년도에는 재고가 많고 생산량이랑 소비량이 적었어요.
네네.
여기였는데 재고량은 점점 줄어들고요. 여기까지 줄어들고 생산량과 소비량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재고율도 올라가고 근데 같이 올라가요. 쭉 올라가는데 어, 십팔 년도, 십구 년도를 기점으로 재고율은 떨어지고 생산량과 소비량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 재고율 갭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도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한 거죠. 가격이. 관련 회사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곡물 사 대 메이저 기업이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 곡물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카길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음,
이, 이 대기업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는지 보면 곡물 가격이 쌀 때 대량으로 구입한 후에 전쟁이나 천재지변 등으로 곡물값이 높아질 때 비싸게 매도를 합니다. 주식이랑 똑같죠. 쌀 때 대량으로 구입, 구매, 비싸게 매도. 원자재는 전쟁이나 천재지변 등의 어떤 사건들을 기반으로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와 상관없이 세계 정세가 전쟁이 막 일어나고 식량이 부족해지고 그러면 가격이 뛰니까 그때 비싸게 팔면, 어, 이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이런 점에서 좀 이 주식 투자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농산물 관련된 회사들인데 시총으로만 좀 이 순위를 쭉 나눠봤을 때 이렇게 코르테바, 에그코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원자재, 배터리 관련된 원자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같이 잘 봐 보시죠. 배터리 관련된 원자재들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공통점과 차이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어, 설-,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공통점은 이 니켈, 코발트, 리튬, 망간의 이 공통점은 전지 제조에 사용되는 거고요. 그리고 배터리 제조에도 사용된다. 그리고 두 번째, 산업적 용도로는 합금 제조, 전자기기, 자동차 및 고급 제조 분야에서 사용된다. 이 점이 좀 공통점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니켈 같은 경우는 부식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나고 스테인리스나 스틸, 그리고 기, 기타 합금 제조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음,
코발트는 고온에서의 강도와 경도가 뛰어나고 합금 제조와 화학 촉매제로 사용된다고 하고요. 리튬은 너무 유명하죠.
음.
이 가장 경량의 금속 원소라고 합니다. 경량이고요.
어, 네네.
경량인데 고에너지 밀도, 작은 양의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서 이 건전지나 이런 거에 사용되는데 주로 리튬이온 배터리의 제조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음,
그 여러분들 핸드폰이나 혹은 뭐 노트북, 그 크게는 자동차 배터리에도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네.
아주 아주 중요한 원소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망간은 강도와 경도를 높이는 합금의 구성 요소로, 요소로 사용되고요. 드라이셀 배터리 제조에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음,
이 네 가지는 거의 배터리나 합금 이런 쪽으로 사용이 되니까 현 시점에서 세상에서 꼭 필요한, 어, 원자재라고 볼 수 있죠. 배터리 관련된 원자재 수요와 공급 어디서 있을까를 제가 조금 봤는데, 어, 이게 니켈과 코발트, 리튬, 망간입니다. 아, 중국에서 많이 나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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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주에서 많이 나온다. 인-, 민주 콩고에서 많이 나오고 남아공에서 망간이 많이 나오는구나.
아, 리튬.
그리고 칠레에서도 리튬이 많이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했습니다. 황간 니켈과 그리고 코발트 그리고 리튬 이런 것들이 수요와 공급 그리고 신규 이 필요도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수요 공급 전망을 조금 분석했대요. 리서치에서.
음,
그래서 보시면 여기 있는 분홍색이 지금 현재 공급되고 있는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가 신규 개발될 혹은 여기까지니까 개발이 될 거, 개발이 된 거, 그리고 이 보라색 줄이 수요, 수요를 얘기하고요.
음, 어,
이 중간에 있는 파란색이 이제 재활용입니다. 어, 근데 요 그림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수요의 한참 두 배 이상 차이가 거의 나거든요.
음,
눈대중으로 봤을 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정도 가지고 딱 지금은 딱 맞지만 이 점점 수요가 많아지면 공급이 부족해짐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어, 네네.
코발트도 마찬가지로 코발트는 이 뒤에가 더 크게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이 현재만 지금 현재는 수요가 딱 맞지만 점점 이 수요의 공급이 따라오지 못하는 순간들이 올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리튬도 마찬가지로 리튬은 사용되는 분야가 너무너무 많아서 여기는 기타 수요도 붙었습니다.
음,
그래서 기타 수요까지 합치면 쭉 올라가고요. 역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들이 발생할 겁니다.
음,
다음은 원자재 관련된 회사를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이게 전부 이 원자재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 배터리 원자재 관련된 회사인데, 어, 일단 원자재 확보, 생산하는 기업들이 있고요.
음,
이렇게 넘어가서 재련하는 회사가 있고, 그리고 또 넘어가면 핵심 소재 및 배터리 셀 제조하는 데가 있고, 팩 제조, 그리고 폐기, 재활용 이런 업체들이 있습니다.
음,
보시면 저희 막, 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게 국내 기업이고요.
음,
이렇게 회색으로 된 게 이제 해외 기업. 뭐 엘지화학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에코프로도 아주 유명하죠. 여기 에코프로 여기도 있죠. 폐기, 폐기물 재활용.
네.
근데 조금 더 잘 보셔야 되는 게 원자재 확보, 생산, 여기에는 한국 기업이 한 곳도 없습니다.
어,
이 말은 뭐냐면 한국은 지하 자원, 특별히 배터리 관련된 사업의 생산에는 그리고 이 한국에는 자원이 없다, 이런 것들을 좀, 어, 반증하는 내용인 것 같고요.
음,
재련 쪽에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그 다음에 핵심 소재의 한국 기업들이 좀 나오고요. 요게 주요 기업들이니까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결론입니다. 그 잃지 않는 원자재 투자입니다. 상장 폐지될 염려 없이 하는 투자라고 했고요.
음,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다. 이제 아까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 만큼 이 실물이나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다.
음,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고, 원자재 투자는 철저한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하, 합니다. 수요가 많아지고 공급이 적어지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는데, 그래서 희소성과 미래 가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 말씀은 제가 원자재 투자에 관련해서 뭐 이, 이런 위험성이 있고 이런 장점이 있고 뭐 일반 기업, 뭐 아이온큐 기업보다 뭐 원자재 투자가 괜찮을 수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잘 모르고 하는 투자가 진짜 위험한 투자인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예, 제가 알려드린 것만 보고 덥석 투자하지 마시고 조금씩 알아보고 더 알아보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확신이 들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저는 어떤 투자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투자 방법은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확신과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아- 아느냐. 요- 오늘은 원자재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원자재에 대해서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서 투자 방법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또 원자재 개요에 이어서 장단점 그리고 어떻게 투자할 수 있는지 핵심 기업들까지 알아봤는데 저도 상당히 공감이 됐던 부분이 이제 저희는 좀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이온큐에 큰 비중이 들어가 있는데 갑자기 하락장이 온다거나 인플레이션이 심해졌을 때 고통이 굉장히 심하단 말이에요.
음.
어느 정도 이제 원자재 쪽에 분산 투자를 해서 잃지 않으면서 또 아까 보니까 리튬이나 이런 중요한 원자들은 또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 또 큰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투자를 하면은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아모스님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 알아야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삼 부는 좀 배터리 관련해서, 그리고, 그리고 이 순환, 이게 반도체와 배터리가 원자재의 끝장판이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 순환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 부는 배터리와 반도체 중심으로.
예, 맞습니다.
아, 그럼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삼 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행복하고 평안한 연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네.